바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겠다. 동거나 결혼을 하면 기본적으로 같이 살 집을 구해야 한다. 우리는 집을 구하는 것에 있어 많은 대화를 나눴고 어느 정도 기준점에 합의를 보았다. 첫 번째, 현재 살고 있는 집보다 커야 한다. 그의 살림과 나의 살림이 합쳐져야 했기 때문이다. 물론 나의 집에 그의 물건이 반 정도 와 있는 것을 생각해보면 그래도 커야 해. 우리 집이 미어 터지고 있었다. 베란다는 반 이상 창고로 사용하고 있고 물건이 뒤죽박죽이었다. 적어도 투룸은 가자고 이야기해 침실과 옷방은 따로 구분됐으면 했다. 사실 이건 두 번째 이유고 싸울 때 각자 공간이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낄 것이다. 나중에 싸움 편에서 다루도록 하겠다. 두 번째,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곳이면 좋겠다. 사실 이 부분은 서울이 아니고서야 지방에서 완벽한 인프라를 기대하는 것은 다소 어렵긴 하다. 광역시 중앙에 살면 괜찮을지도 모르겠으나 우리가 지방으로 이사가는 마당에 무슨 인프라를 찾겠나 싶겠지만 나에게는 정말 정말 중요하다. 왜냐면 나는 슈퍼 깡촌에서 무려 7년을 살았기 때문이다. 밤에는 고라니가 사람 마냥 비명을 질러댔고 자전거를 타면 고라니가 그 옆으로 같이 뛰어다녔다. 산책을 하다가 멧돼지, 너구리가 발견되는 곳이었다. 21세기에 무슨 말이냐 하겠지만 이것은 사실이었다. 내가 직접 목격하기도 하고 친구들도 겪은 얘기다. 저밖에 없는 깡촌 시골 그 자체에다가 대학교, 대학원을 지어놨기 때문에 그냥 전원 기숙사였다. 말 다 했지 뭐. 새벽에 배가 고파도 간단한 컵라면도 못 샀고 답답한 날 시원한 맥주 한 캔도 못 샀다.
자, 원하는 걸 사보세요.
사회인이 되고 나서는 무조건 나는 집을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본 것을 점이나 마트가 있는 것인가 였다.
미준이 깡새우깡. 미준이 깡새우깡은
아참, 명심해야 될 것은 혼자 살 때보다 장을 2배 이상을 봐야 되기 때문에 대형 마트들의 배송 시스템을 항상 고려해야 된다.
미준이 깡새우깡.
이마트나 홈플러스가 있으면 가장 좋다.
아, 내가 좋아하는
요즘 온라인에서 장을 보고 4만 원 이상이면 무료 배송이 되는 세상이니까 나는 그 문명의 혜택을 꼭 누리고 싶다.
구운 감자 맛.
그리고 집 주변에 그와 손을 잡고 걸을 수 있는 공원이 있으면 좋겠다. 사람은 역시 초록초록한 것들이 있어야 숨을 쉴 수 있는데 숲에 대단한 톤치즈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녹색은 보고 살고 싶다.
그니까 아니 저 시뻘건 거를 클로즈업해서 찍어야겠다. 갑자기 너무 을씨년스러운.
세 번째는 거실 전망이다.
아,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사야 되나?
이 전망이 엄청난 바다뷰나 고층의 항공뷰 같은 것을 원하는 건 절대 아니다. 그냥 앞에 있는 건물과 좀 적어도 거리는 확보가 됐으면 한다. 건물이 바로 앞에 막혀져 있거나 창이 너무 작아가지고 하늘을 반틈밖에 볼 수 없거나 막 이런 집에서 살다 보니까 많이 답답했다. 정말 거실 문을 열면 바로 앞 건물에 벽돌이 보이는 집도 했다. 심지어는 거실 문을 열면 앞 건물의 앞방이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문을 열고 하이파이브가 될 정도였다. 아무리 더불어 사는 세상이지만 이건 좀 이제는 적어도 앞이 조금이라도 그냥 숨통이라도 트였으면 좋겠다. 네 번째, 복층은 절대 높다. 이것은 그가 복층을 살아봤기 때문이다. 층에 대한 로망이 있었던 그는 20대 중반에 복층의 꿈을 실현시켰다. 좋았던 것은 딱 일주일뿐이라고 했다. 가장 큰 문제점으로 난방과 공간 활용을 꼽았는데 층고가 높아져서 개방감은 있을지언정 그 공간만큼을 다 데우려면 난방비가 어마무시하게 나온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평소에 틀었던 보일러 온도보다 훨씬 높게 설정해야 따뜻함이 가능하다고 했다. 그리고 일하고 왔는데 2층까지 올라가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 귀찮다는 것이다. 때문에 이 복층은 손님이 올 때나 쓰고 창고로 전락해버렸다고 했다. 비싼 돈 주고 창고를 굳이 내 머리 위에 지은 셈이다. 나도 복층 숙소를 여러 번 써본 결과 나와 맞지 않았다. 천장과 가깝기 때문에 공간 자체가 갑갑했다. 눈을 떴는데 왜 천장에 내 코앞에 있는지, 이것은 마치 벽이 나를 찌부시키기 1초 전 같은 느낌? 마음이 너무 힘들었다. 무엇보다 2층까지 올라가서 허리를 펴지도 못하고 구부정하게 다니는 그 자체가 너무 불편해. 직립보행도 아니고 사족보행도 아니고 그 중간 어딘가에서 어정쩡하게 허리만 혹사당했다. 물론 복층도 예쁘게 꾸며놓고 자신의 아지트처럼 잘 사용하는 사람도 덜어보았다. 그렇지만 우리 라이프 스타일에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 복층은 노비였다. 다섯 번째, 무조건 남향일 것. 이것은 정말 필수 중에 필수다. 여러분들은 북향집에서 살아본 적이 있는가? 나는 북향집에서 살아봤는데, 난 북향에서 살 수 없는 사람이었다. 기본적으로 햇볕이 안 들어와서 사람이 하루 종일 우울하다. 특히나 겨울에는 진짜 죽을 맛인데, 나는 이게 집 아닌데 밖에 서 있는 듯한 공간을 막 초월하는 막 그런 기적적인 체험을 할 수 있어. 당시 1.5룸인데 난방비가 13만 원치 나왔다. 플러스 북향집은 곰팡이가 잘 핀다. 왜냐? 해가 없으니까 물이 마르지를 않는다. 락스와 자외선 살균기가 필수템이다. 친구가 살균기를 선물해줬다. 고맙다 친구야. 지금도 그 살균기는 잘 쓰고 있어. 사랑한다. 이렇게 인간이라는 존재가 자연에게 큰 영향을 받는 미약한 생물이다. 그 뒤로 나는 남향, 남서향, 남동향을 살아봤다. 집에서 오전 시간에 활동이 많은 사람들은 남동향을 추천하고 싶고 오후에 활동이 많다면 남서향을 추천한다. 여섯 번째, 신축일 것.
신축에서도 살아보고 구축에서도 살아봤는데 역시 뭐든지 새 것이 좋다. 예전에 돈 아껴보겠다고 구축에 들어갔다가 교체하고 수리해야 하는 것들이 한가득이었다. 물론 집주인이 보일러나 에어컨 같이 큰 수리비는 지불해주지만 그 외에 나머지 짜잘한 것들을 전부 임차인인 내가 해야 했다. 특히 정말 고생을 했던 게 바로 하수구에서 나오는 심한 냄새였는데 오래된 구축은 거의 다 하수구 냄새가 좀 심하게 난다. 특히 원룸은 심한데 여름철에 올라오는 하수구 냄새, 정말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은 이건 모른다. 하수구 냄새는 트랩을 설치해도 그 위에 뚜껑을 덮어놔도 여름철에 그 열기와 함께 스물스물 기어 나온다. 배관 설비 전문가를 불러서 문제를 해결했다. 그 과정에 무려 2개월이나 걸렸는데 나는 그때마다 매번 연차를 써야 했고 그분과 시간을 잡아야 했고 옆에서 일일이 설명을 했고 들어야만 했다. 이뿐만 아니라 보일러 고장이 나거나 수도꼭지가 물이 새가지고 변기가 갈라져가지고 물이 절절절절 흐르는 등 그 집에서는 난 정말 다사다난하게 살았다. 본가를 나와서 밖의 생활을 15년쯤 해가니 어느 정도 집에 대한 부분은 도가 트기 시작했다. 그도 나와 같은 입장이라 이런 부분은 금방금방 합의가 되었다. 물론 그는 더 열악하게도 살아봤기 때문에 구축도 상관없다고 했으니 나는 전혀 거기에 합의하지 않았다. 공간에 대한 부분은 내가 훨씬 예민하다. 더 여러 군데를 옮겨 살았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혼자 살면서도 매년 더 쾌적한 집으로 이사를 다녔다. 그것이 변함없는 나의 목표이자 가치관이기도 하기도 하니까 이번에도 지금 사는 집보다는 같이 사는 집이 좀 더 쾌적했으면 했다. 그동안 상대가 어떠한 집에서 살아왔는지, 주거에 대한 가치관이 어떤지 상세히 대화를 해보는 것이 정말 중요했다. 참고로 이러한 대화는 서로 살아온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마찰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쪽이 다 알아서 해라 말하는 편이 좋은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같이 상의해서 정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상의하는 과정에서 어떤 부분은 내가 괜찮은데 어떤 부분은 상대방이 안 괜찮을 수가 있다. 함께 사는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단추다. 분명 이야기하다 보면은 같은 부분에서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긴다. 그것을 잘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기준점이 확실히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같이 사는 동거, 결혼 이런 큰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집에 대한 가치관을 한 번쯤은 길게 그리고 자세하게 논의해 볼 것을 권장한다. 그래서 우리는 같이 살 결심을 하고 집을 보러 다니게 되는데 과연 이런 기준점에 맞는 집을 우리가 구했는지 못 구했는지 그 다음 편에서 보도록 하자. 안녕, 빠이.